장점이자 단점이지만 전기과장이란 직업이 이직은 편하네요. 너무 잘 그만두려고 해서 그게 탈이지만요. 안 그래도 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 저 이거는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이직이 편한데 너무 잘 그만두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는 사용자 측면이죠. 자, 우리는 피고용자 측면이에요. 그럼 이직이 편한 거는 장점이에요. 제가 여러 회사들을 많이 다녀본 결과 이건 굉장한 장점이에요. 제가 2009년도 때부터 어떤 회사를 들어가 가지고 뭐 중소기업, 뭐 중견기업, 뭐 대기업, 외국계 중견기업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거쳐왔는데, 일반 회사를 다닐 때는 이직을 하는 게 그 사이 텀을 공백을 채우려고 어떤 준비를 하는 기간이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뭐 물론 더 빨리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만큼 이직에 대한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죠. 그 그만두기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도 더 좋은 조건과 더 좋은 reputation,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퇴사를 하고 이직을 하는 거죠. 보편적으로. 내가 더 추락하기 위해서 이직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단 말이죠. 일반 기업에서. 근데 이 아파트에서는 뭐 내가 좀 수가 틀렸다, 아니면 진짜 환경이 좀 마음에 안 든다, 뭐 조건이 나랑은 안 맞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그만둬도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한 2, 3일 안에도 얼마든지 다른 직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부분이 그 민첩성이라는 부분이에요. 내가 저번에도 영상 만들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런 족같은 소리 있잖아요. 이 씨발 누가 이런 족같은 소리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요. 이건 그냥 마케팅이라고. 마케팅. 지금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역량은 민첩성입니다. 그리고 기동성입니다. 민첩성과 기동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내 몸을 좀 가볍게 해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게 없어야, 즉 내가 속한 조직에서 내가 involve 되고 있는 내 캐릭터가 적어야지 내 민첩성과 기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좋은 말처럼 들리잖아요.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좋은 말처럼 들려. 함께 가면 기동력이 떨어집니다. 민첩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런 구닥다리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 삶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고인물은 썩습니다. 안 그래도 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 맞아요. 해야 될 게 많아요. 근데 아파트에서는 그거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는 그런 조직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아파트라고 하는 곳은 이윤을 창출하는 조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쓰는 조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본전이다라고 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진급이라든지 뭐 급여가 드라마틱하게 상승한다든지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돈을 벌어들이는 조직이 아니잖아요. 있는 범위, 있는 장충금, 있는 관리비를 소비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래서들 비전이 없다, 뭐 비전이 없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뭐 계약직이고 위탁직이라서 뭐 비전이 없다. 그럼 일반 회사를 많이 다녀본 저는 정규직으로서 다녀봤고 당연히 직속 계약이죠. 그런 회사에서는 비전을 느꼈을까요? 뭐 삼성이나 현대, 대기업들, 뭐 포스코, 유수의 기업들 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그 사람들은 과연 비전이 있다라고 느낄까요?
비전이 있는 곳은 없습니다. 남이 주는 월급을 받고 남이 시키는 일을 하는데 무슨 비전을 찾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비전을 찾는 방법은 내 안에서 찾는 거예요. 비전은 내 외부의 요소에서 찾는 게 아니라 비전은 내 안에서 찾는 거예요. 내가 가야 할 방향, 그리고 내가 가야 되는 청사진은 내 스스로 물어보고 내가 답을 찾아 나가야 되는 거지, 나한테 월급 주는 사람한테 찾아 나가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그럴 때 수도권이 좀 부럽습니다. 그렇죠. 수도권에는 이제 아무래도 근무지가 많죠. 그러니까 어떤 지리적 이점을 타고나신 거예요. 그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런 것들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게 아닌 분들이라면 또 그렇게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 부모 탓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내가 가면 되는 거예요. 필요하면 서울로 가서, 경기도로 가서 더 많은 기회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 찬스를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페이에 대해서도 뭐 얘기를 많이 나누시던데 업장마다도 다르다. 여기는 세전 260만원입니다. 무지박합니다. 저희 동네는 전기과장 세전 350 주던데 저희 동네는 세전 380이요. 자, 격일제 기전기사들은 340만원, 뭐 280만원, 뭐 240만원 이렇게 뭐 다양하네요. 제가 겪어보니까 급여는 다 주는 만큼 그만큼 강도가 비례합니다. 많이 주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적게 주는 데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220만원을 받든 430만원을 받든 내 삶에 그게 크게 유의미하게 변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첫 직장을 들어갔을 때 2009년도 때 월급이 189만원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한참 많이 벌 때는 그래도 엔지니어 할 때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700만원, 800만원씩도 받았었는데 100만원 차이, 200만원 차이, 그 돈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거든요. 한 600만원, 700만원 정도의 어떤 드라마틱한 monthly passive income이 발생하면 내 삶이 조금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생기긴 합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 편한 데 가시면 됩니다. 회사를 떠나고 싶은데 갈 곳이 없네, 이런 마인드보다는 내가 어떤 가고 싶은 회사라든지 내가 어떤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가는 게 더 맞습니다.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유토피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가고 싶은 회사가 있다, 또 내가 저기서 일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는 곳이 있다면 그때 이직을 하는 거지, 내가 이 자리가 너무 싫어서, 주변 사람들이 너무 싫고 주변 환경이 너무 불만족스러워서 그만두고 또 다른 곳을 찾는다, 거기는 더한 지옥이 될 것입니다.